1, 2, 3, 4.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헬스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날씨가 비 온다 그랬는데 오늘도 좋네요. 오늘은 제가 부산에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집에 가서 후다닥 씻고 짐을 싸고 출발을 해야 돼요. 이번 7월 달에 진짜 어디 이곳저곳 많이 다니는 것 같은데 이번 부산은 3박 4일이에요. 부산에 아는 언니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지내면서 생활을 할 겁니다.
칼이
오늘 점심은 비빔밥이랑 감자 계란국 그리고 단무지 무침을 했어요.
맛있겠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그니까. 맛있어?
엄청 맛있다.
감자도 넣었어, 감자.
아니, 제일 맛있는데 지금까지 먹은 지혜가 해준 가장 오늘이 제일 맛있어.
진짜? 오빠 너무 짜게 먹어.
간이 딱 좋아.
난 비빔밥 너무 먹고 싶었어. 비빔밥 알지? 이렇게 김 한 장 올려서. 오빠 혹시 나 냉장고에서 청양고추 좀 꺼내줄 수 있어?
청량?
응.
알았어. 몇 개?
3개.
너무 많아, 너무.
뭔가 자극적인 걸 먹고 닦아줘야지.
그러면 안 돼. 몸이 안 좋아.
안 닦아줘?
아, 그냥 먹어.
<laughs> 많이 먹.
여기 닦아 먹어, 여기.
감자볶음이랑 해줬으니까 먹어.
음, 음.
반찬 꼭 먹어.
어?
스팸이랑 김자반도 안에 있거든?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어, 김자반. 아니요.
원래 쿠션을 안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쿠션을 쓰니까 편하긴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마 라인도 한번. 지금 더워서 땀이 나가지고 쉐딩이 바로 먹고 있어요. 저는 지금 눈썹 문신을 한 상태이긴 한데 리터치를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진하지 않아서 한 번 더 터치해주고 있어요.
나머지 좀 부족해 보이는 코 쉐딩 해줄게요. 자, 눈썹까지 됐고 이제 뷰러를 할 거예요. 뷰러는 미샤에서 구매했고 산지 꽤 오래됐는데 저는 이게 제일 잘 맞아서 계속 쓰고 있어요. 원래는 드라이기로 좀 열감을 주어서 하는데 지금 드라이기가 조금 멀리 있어서 그냥 할게요. 마무리는 헤라 립으로 마무리할게요. 지금 머리가 제가 완전 반곱슬인데 감고 나오면 좀 더 반곱슬이거든요. 지금은 조금 이렇게 좀 펴준 상태고 여기서 고데기를 조금 더 할게요. 태안에서 친구들이랑 붙였던 거 여기다 붙여놨어요. 오늘은 부산에 이렇게 갈 거고 마스크 한 장 챙겨서 나가겠습니다. 와, 김해공항은 처음 와봐요. 두부씨, 트레이더스 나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laughs> 두부씨, 두부? 절대 안 쳐다보네. <laughs>
가야 돼.
이렇게 칼국수 먹는 게 낫겠다. <laughs>
서명해주세요.
두부야. 안녕. 안녕, 친구들. 부산 첫 끼는 마라탕과 회. 고단백.
아니 너 볼진들도 봐?
응, 응, 알았어요.
이번 거 봤어?
그건 저 좋아요.
너 나는 솔로 봐?
응. 저 그거 봤어요. 체인지 데이즈.
아, 체인지 데이즈보다 더 재밌어.
그거 봅시다.
응, 나 다 봤어.
아, 그래요?
응.
아, 그럼 왜 보는 거예요?
<laughs> 잘 봐. 근데
와, 늑대의 유혹.
늑대 유혹.
어, 나 곧 중학교 때는 진짜 저런 오빠들이었는데. 그렇지 않아? 우리 초중고 때?
약간 어, 어, 아, 맞아, 맞아.
네, 이게 저게 저희 중학교 때 아니라 초등학교 때. 그냥 저희 언니 세대가 저희 언니가 90년생이거든요? 아, 94, 아, 몇 년생이냐?
너네 언니 나보다 나이 있으셨던 것 같아.
90.
어.
근데 그때가 딱 저 세대.
맞아, 맞아. 나도 기억, 근데 나는 봤어, 저런 거. 내 눈으로 목도했어. 내가 초등학교 때 중학생 언니 오빠들이 저랬어.
맞아, 맞아. 샤기컷, 울프컷.
어, 그 고등학생 언니 오빠들.
맞아.
근데 나 따라했어. 울프컷 따라했어.
나 안 따라했어.
근데 머리에 너무 쳐나서 엄마가 보고서 야! 너! 나 뭐, 그때 5,000원이었거든, 머리 자른 거. 그 모아가지고 시간만 나면 가서 울프컷을 치라는 거야. 근데 엄마가 어느 날 너무 쳐서 여기 가닥만 남으니까 야! 너 어디서 머리 잘라왔어? 이러면서 동네 미용실 가서 이거 다 이렇게 해서 엄마가 아, 그래서 엄마가 데리고 가가지고 단발로 다 잘라버렸어.
아, 똑같이 잘라달라고?
이렇게 나오고.
우리 언니 또 멋 잘 부리니까 그때 또 얼마나 부렸겠어, 멋을.
아, 너무 웃겨. 근데 아무튼 진짜 그때 그랬어.
제 중고등 때는 길게 입는 거 말고 짧게 입는 게 유행이었어요. 언니도요?
나예요. 나도 해요. 저 그래서 똥꼬치마라고 아세요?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 과학 선생님 맨날 똥꼬치마라고 불렀거든요?
맞아, 선생님들이.
어, 요만한 거 입고 다녔어요, 저.
근데 저는 그렇게 못 입었어요. 왜냐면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저는 또 그렇게 하다가 또 그게 똥꼬치마 사이에서도 은근히 H라인 이렇게 붙이는 두 분 줄 알고.
저 방금 두 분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아니, 달리요.
H라인 이렇게 붙이는 거 알아?
맞아.
나 그렇게 입기도 했어, 가끔.
저 왜냐면 저희는 그 치마에 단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알죠?
어, 박아야 돼, 다. 다 박았어?
파락파락거리는 거.
아, 나도 그런 치마 하나랑 딸치 하나랑.
근데 저희 고모가 학생 그 엘리트 선생님이었어요.
어. 어.
그래서 절대 안 받아줘서 반대편 브랜드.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고모한테 안 하고 다른 브랜드.
그쵸, 혼났죠.
아, 웃겨.
저희는 영도 해녀 횟집? 무슨 그런 곳을 갈 거예요. 해물라면이랑 김밥, 성게알 김밥을 먹을 겁니다. 앞에 바다예요?
어, 왠지 느낌이 그래.
거짓말. 바다 아니잖아요. 아, 이렇게 바로 있구나.
저기 다리 잡았어.
네네. 아. 우와, 너무 좋다. 할머니, 저희 김밥도요, 김밥. 두 명이요.
해야지 가다가 넘어지면 안 돼.
잘 가볼게요.
조심해.
네.
조심히 가라. 네.
언니 저 조심히 못 갈 것 같아. 근데 뭔가. 아, 나 할 수 있을까?
조심.
와, 이거 엎어지면 진짜 레전드인데?
레전드래.
이거 엎어지면 언니 저는 분량은 다 뽑았습니다. 라면에서 너무 좋다.
이게 약간 사진에 나오긴 해.
아, 그래? 한번 가자. 가보자고.
우와, 진짜 예뻐, 지혜야, 대박.
언니. 맞지?
아, 미쳤다.
맛있어.
응.
와.
맛있어요?
네. 언니 예쁜 여자 보면 웃어준대요. 가볼까? <laughs> 안 웃어주는 거야? <laughs> 제 표정 봐.
안녕. 이름이 뭐야?
도리 안녕. 도리.
도리? 우와, 알아. 자기 이름 안다고. 도리. 아, 왜 웃어?
도리?
나보고 웃어?
아, 왜 안 웃었는데 언니?
도리, 아이고 이뻐.
아, 웃어준다. <laughs>
아이고 이뻐. 도리야, 여기 안 더워? 어이구 더워. 아이고 이뻐.
웃는데?
<laughs> 도리.
<laughs> 도리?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잡화점도 있네. 우와, 이거 되게 이쁘다.
우와. 아, 여기서 주문하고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
아, 그러면.
맞나? 물어볼까? 네, 그린 티 혹시 덜 달게 돼요? 덜 달게 해드릴게요. 그린 티만 덜 달게.
<laughs> 와, 진짜 배부른데?
그니까.
바지가 날 너무 억압해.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아니 근데 일정이 좀 빡세긴 했어요.
인정.
그리고 언니도 안 하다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이제 말도 못하겠네. <laughs> 정보가 제대로 된 정보 아니야.
아이. 그럼 저희는 이제 갈게요, 집에.
희진이 아닐 수도 있어.
힘들어. 와, 오돌뼈랑 계란국.
맛있게 매워. 맛있게 매워.
이거 뭐예요? 양파?
응. 맛있다, 양파.
와, 언니 그 소리만 들어도 지금 침샘이.
진짜?
와, 언니 맛있다.
괜찮아?
약간 밥 필요한 맛이긴 한데 약간 햇반 반반 나눠 드실?
맛있어. 응. 응. <laughs> 그럴까?
아, 알죠 그런가?
아니야, 우리 양심을 지키자. How to be single?
어, 재밌을 것 같은데?
We're embarrassed to admit we're single and try to pretend that we're not.
어, 보자. 재밌을 것 같아.
언니 햇반 진짜 안 먹을 거예요?
난 안 먹을래.
아, 진짜?
배가 그렇게
아, 진짜? 고민돼, 나는.
뭐가 제일?
배는 안 고픈데.
야, 한 번만 봐봐, 걔.
아, 저 밥 좀만 먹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But this story isn't about relationships.
밥 진짜 오바다, 신지.
It's about all those times in between when maybe, just maybe, our real life is happening.
뭐 없어. 밥인데? 못 먹는 건데.
This isn't a breakup, okay? We're just I've never been on my own. I went from living.
기숙사에서 같이 산다고?
Or are we just boring?
I'm not boring.
All the time, and I never ever do them. Like, I'm gonna learn to cook or take a self-defense class or I need to know who I am alone, and I don't want to spend my life wondering what if.
This is stupid. The minute you walk out of here, you're gonna realize how much shit I do.
운동을 하러 갑니다. 지금 헬스 하러 왔습니다. 런닝을 뛸 거예요.
리모컨 이걸로. 저 스타트 누르고 이거 4. 4. 숫자 4.
음.
안녕하세요.
있어.
이제 화장을 하고 나갈 거예요. 오늘은 해운대 가는 날. 안녕. 인사! <laughs> 꼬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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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질. <laughs> 귀엽죠? 두예요. 안녕. 오늘 저녁은 참치를 먹을 것 같아요. 언니가 참치를 먹고 싶다고 하고 저도 해산물을 좋아해서 3일 내내 거의 해산물 먹었어요. 어제 오돌뼈 먹고 너무 부어서 쉐딩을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오늘. 오늘 몸무게를 재니까 2kg가 쪘더라고요. 그래도 먹은 거에 비해는 많이 안 찐 것 같아요. 합리화. 화장 끝. 저희는 지금 광안리에 가고 있습니다. 운전 잘하는 언니랑 함께. 오늘 광안리 가서 참치를 그럼 먹읍시다.
음.
참치를 먹고, 아니 사진 먼저 찍고. 근데 해가 너무 너무 쨘다 아직.
그니까 가면 5시 25분이야.
아, 그럼 딱 괜찮겠다.
해 안 질걸? 해 8시쯤 지던데 요즘?
맞아. 광안리 안녕. 헐, 이쁘다. 예쁘죠?
음.
헐, 근데 이쁘다.
그치.
이따 발 한 번만 발 담가볼래요?
그래, 그래. 난 안 담글래, 지혜 담가.
아. <laughs>
지혜!
와, 정말 이쁘다. 약간 여기는 근데 저희 같잖아요? 대천해수욕장이나.
달라요.
아, <laughs> 단호하시네요. 와, 바다. 와, 여기도 이쁘다.
혼자 오셨나요? 혼자 오셨나요? <laughs> 이거는 경상도 술입니다. 부산 술. 언니 다이어트예요.
네?
과당 제로.
아, 우연히 온 곳이.
맞아, 맞아. 딱 한 입으로 갈게요. 소주 따서. 소품 너무 귀엽다.
음,
이거 약간 시그니처인가 봐요. 이 물고기가.
맞아. 나 아까 너한테 계속, 야, 나 진짜 배고파.
나 배고프다고 했었죠.
이러고 지금 살 것 같아.
아, 진짜?
음.
한잔 하시죠. 짠. 첫 번째 음식은 후토마키예요. 참치가 들어있네. 보통 연어 넣어주는데.
혹시 초장 같은 거 있어요?
초장 드릴까요?
네네.
잘 먹겠습니다. 저는 후토마키 먹다 먼저 이거 회 먹어봐도 돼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진짜로?
먹어봤으면 괜찮아.
화났어 약간?
음.
고등어 초밥. 아, 고등어 사시미.
네, 맞죠. 그래도 캐시어들 중에서 좀
언니, 진짜 맛있는데?
아, 이것도 진짜 맛있어.
비린내가 안 나는데? 우와, 진짜 커. 맛있죠, 언니? 고소하죠?
지금 최근 한 2주 동안 있잖아요. 지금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나 2차 안 가도 될 정도로 너무 고파.
저도 근데 그래요. 여기서 계속, 그게 나 오히려.
그냥 여기서 계속 먹자. 그리고 바닷가 나가서 놀다가 집 가자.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옮기면 더 피곤해. 옮기는데 시간 다 써. 진짜 여기는 음식에 진심이다, 여기는. 입에서 녹아.
너무 행복한데?
여기 오빠랑 와야겠다. 아, 근데 오빠 못 먹어.
그쵸? 다른 면도 있으니까. 드실 것 같은데?
와, 미쳤다.
휴가를
나 이 문어도 먹는 순간, 아, 여기 부산이다.
그래서 금요일 하루만.
부위가.
근데 너무 심하다. 근데 좀 봐봐. 내 한 번 안 봤지?
그래, 맞잖아. 야, 누가 그 얘기했지. 이 사람 또 가져오면 선물이만 더 맛있.
시간이 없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사실은 지금 가는데 도시락 싸면 눈치 보여.
해. 아, 아니.
내 안 먹고 싸가는 건데.
니네가.
네, 맞아, 맞아.
내가 우한대리한테. 아, 맞나? 내가
근데 누나 사수가 없으면 사수인지 모르겠지만 없으면.
내 순간 그 생각했어. 내가 우연히한테 이렇게 얘기, 이제 정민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and it's from way back in 01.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나 이것만 찍어.
뭐야? 얘 노래? 언니 진짜 예쁘죠?
멀리 가지 말자.
Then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s and shattered windows, throwing baseballs.
기다려. 앉아. 간다. 여기 너무 맛있어서 또 시켜 먹었어요. 저는 지금 스타필드에 가고 있어요. 옷을 보려고요. 밤 공기 좋네요. 근데 부산에 아까 갔다가 지금 다른 데 온 것 같아요. 그냥 집에, 집 주변. 약간. 그쵸?
인천인지 부산인지 헷갈릴 정도의.
부산인지. 맞아요. 비슷해요.
I know that said I love you, XO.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cookies. And I quit playing ball at age 15. Traded my new bat for an old guitar. It broke Dad's heart, but he still loved And he was there at every show. No more jersey, just tuxedos.
<laughs> 아니, 위에 뭐 안 입고 있어, 왜? 뭐 먹었어? 빵 냄새.